대선 이틀 뒤인 지난 11일 경북경찰청이 각 부서와 산하 경찰서에 보낸 공문입니다. 작년 7월 이후 사드 관련 집회를 안정적으로 관리한 공로로 직원들을 포상하겠다는 겁니다. 현재 대상자 선정이 진행 중인데 표창과 장려장에 포상 휴가까지 합치면 포상 예정 규모가 300명을 넘습니다. 경북경찰청은 개청 이래 최장기 집회로 고생한 데 따른 보상 차원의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300일 이상 상대적으로 장기간 동원된 성주 집회 관련 경찰관에 대해서도 위로 격려를 하는 차원에서 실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들은 경찰의 이 같은 포상 추진에 어이가 없다는 반응입니다. 사드 장비 반입 과정에서 경찰 8천여 명이 주민들 집을 겹겹이 둘러싼 채 과잉 대응을 하다 10여 명이 다친 마당에 포상 대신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저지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을 12명이나 다치고 그다음에 아직까지 기부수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상황에서 자기들이 잘했다고 포상, 포창.
주민들은 또 불법 연행 등 올 들어 잇따랐던 경찰의 공권력 남용 논란에 대한 인권위 조사도 끝나지 않았다고 반발합니다. 경찰은 사드 논란을 떠나 순수한 격려 차원일 뿐이라는 입장이지만 새 정부가 사드 문제 해결에 안간힘을 쓰고 있고 배치 절차의 불법성 여부에 대한 검찰 조사도 진행되는 상황에서 대규모 포상이 적절치 않다는 여론이 만만치 않은 실정입니다. TBC 박철입니다.